그런 건 좀
우리가 또 물량을 받았잖아요.
정민이 나간다는데, 어?
그래서 이제 대그리봉에서
네?
할 말 없어?
어, 별로.
베이스로 가져왔거든요. 근데 이제 대그리봉 기준으로 조달해서 물량이 나왔어요.
별로 직접 말할게요.
근데 이제 한 800만
뭐 잘 지내라고.
우리가 받은 금액 아닙니까?
쑥스러워요.
근데 이제 대그리봉 입장에서
알아, 알아.
정다 씨? 정민이 나간다는데
GRP 금액이
예, 예.
우리한테 낸 금액이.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내부 조회가 통해 해가지고 그냥 파이프 우리가 할게, 이렇게 좀 하려고
잘 가요. 가면 더 잘 가는 게 좋은 거죠.
그 말밖에 없어?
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그리봉 이마들의 물량이 진짜인지 아닌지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서 우리가 뽑아놓은 그 BOM하고
그냥 행복하세요.
이 소심한 대답은 무엇인가요?
대그리봉에서 뽑아놓은 BOM하고 어느 정도 매치가 되는지 감을 잡으려고 우리한테 좀
대리님은 어떤 대답을 하고 싶으시게요?
잘 먹고 잘 사세요.
물량을 좀 비교 좀 해달라고 얘기했거든요.
진철이는 할 말 없어?
네?
자재비만.
아, 참.
회사로 다시 오지 마세요. 뭐 엔지니어링 하지 마세요.
그래서 이야기를 이제 해보니까, 그래서 이제 우리도 piping을 우리 내부적으로 선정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?
이런.
나중에 만나면 형이라 부르면 되나요?
piping 사이즈가 PNI도 명시돼 있었던 거 보니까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차가 있을 수밖에 없어서, 그래서 파이프 하면 이제 유닛 저기 웨이트 나와 있거든요, agreement.
네가 형 아니었어? 호영 씨, 할 말
예,
그래서 유닛 weight를 기준해가지고 토탈 중량으로 좀 비교를 해보려고요.
없어?
사진 찍히면 죽는다,
감사합니다.
응?
그래서 이게 뭐 아직 보고자료를
그지?
아니,
들어가는 게 아니고
찍히면 죽는다, 알지?
정민 씨 나간다는데.
조달하고 proposal에서 이제 가격 내고 툴로 사용하려고 이게 대충 이게 대그리봉이 생각하는 piping 물량이 이게
어, 나중에 만나면 형이라고 부르겠습니다.
아저씨가 아니고?
들어가는 건지, 터무니없이 퍼센트
그래도 형이라고 불러야죠.
응, 잘 사세요.
나중에 하게 되면 2,000원 들어가는 건지 그걸 좀 감을
한마디 해야지.
항상 건강하시고
좀 잡으려고요.
오빠, 우리 1탱크 쪽인데 파이널 스터디가 우리 proposal 단계에서 하는 거야.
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